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필요한 모든 경비를 주님께서 풍성하게 공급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여 알 수 있는 이번 여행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말씀 가운데 기름 부어주셔서 이 새벽 하나님의 이 나라를 사모하며 침노하듯 여기까지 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이 영상을 통해서 새벽 예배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강력한 메시지가 증거될 수 있는 성령님의 기름 부음과 교통함 있는 시간이 되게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창세기 49장, 우리 성경 읽기표가 창세기 49장 50장인데요. 창세기 49장 22절부터 26절 그거 읽고 한번 오늘 요셉의 소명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동안 우리가 요셉의 이야기를 쭉 읽어왔는데 오늘 요셉의 이야기 결론편으로 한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49장 22절부터 26절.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라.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예. 천국을 침노하듯 오늘 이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여러분들, 오늘 이 요셉의 소명 또 이 방송을 통해서 이 요셉의 메시지를 들으시는 이 모든 분들에게 진정 요셉을 향한 하나님의 모든 섭리와 뜻이 이루어졌듯 요셉의 라이프가 우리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오시기 직전 이 세상에 가장 영향을 주는 힘 중에 하나가 경제적 능력이라고 보겠습니다. 사실 요한계시록이 언급하는 짐승의 표는 물건 매매를 장악하는 경제적인 파워를 의미합니다. 마지막에 적 그리스도는 결국 그 666 그 표라고 그랬죠. 칩, 짐승의 표를 통해서 경제적인 파워를 장악합니다. 상권을 장악해서 그 표 후에는 매매가 불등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사단은 마지막에 경제적인 pressure를 가지고 이 세상을 장악하고 결국 믿는 자들까지 다 거기에 굴복하게 할 수뿐이 없는 그러한 큰 계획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성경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마지막에 사단은 이 경제적인 부호를 가지고 과시합니다. 막 과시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바벨론의 부는 극치를 달합니다. 그 상권과 그 사치와 그 영화는 극에 달했다고 요한계시록 18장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세가 될수록 부를 쥐고 있는 자들에게 모든 사람들이 굴복하는 시대가 올 것이라는 사실을 성경은 분명하게 예고합니다. 가진 자가 강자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점점 더 치열한 경제 전쟁이 이 땅에서 벌어질 전망입니다. 물질을 빼앗고자 하는 세력과 빼앗기지 않고자 하는 세력 간에 벌어지는 다툼이 이 세상의 모습이 되어갈 것이라고 우리는 전망합니다. 이렇게 성경은 사단이 이 세상의 부를 장악하며 믿는 자들에까지 경제적인 압박으로 조여오는 이 말세의 현실에 대해서 무엇이라고 어떤 대안을 제시하는 것입니까? 먼저 이사야 60장을 보면 이 세상이 점점 어둠을 땅을 덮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울 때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우리에게 임하게 될 때 그 특징 중에 하나로 많은 바다의 부가 내려오고 이방의 재물이 내게로 옴이라. 반드시 하나님이 영광의 빛으로 우리에게 임할 때 하나님 나라의 부가 같이 온다는 것을 거듭하여 이사야 60장에도 예언하고 있고 또 이사야 61장에도 그렇게 너희 외인들이 서서 너희 양떼를 칠 것이고 또 너희가 이방 나라의 재물을 먹으며 in their riches you will boast, 그들의 그 영광을 자랑할 것이라고 그 부의 약속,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만국을 흔들 때 만국의 보배가 하나님의 전에 와서 하나님의 영광으로 그 전을 충만하게 할 것이고 금도 내 것이고 은도 내 것이라고. 그래서 마지막에 하나님 나라의 그 계획 중에는 그 많은 하나님 나라의 부가 온다는 것을 거듭하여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분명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우리 요한계시록 7장 9절의 말씀처럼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나라와 민족과 방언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는 그 때가 오는데 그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는 엄청난 물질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 물질을 하나님께서 준비하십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이렇게 준비된 자에게는 그 이사야 10장의 약속처럼 깜깜함이 만민을 가리고 어둠이 땅을 덮는 이때 바다의 부가 내리고 이방 나라의 재물이 내게로 오는 그런 물질적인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진다는 것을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셉의 삶도 또 마찬가지의 약속을 우리에게 확신시켜주고 계십니다. 애굽은 당시 굉장히 부유한 나라였는데 우리 창세기 47장 15절 보면 애굽에 돈이 떨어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에 돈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떨어진지라.
이 애굽이 돈이 떨어졌다면 이 세상에 엄청난 경제적인 압박이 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애굽은 당시 가장 부유한 나라였는데 돈이 떨어지는 때, 이거 바로 종말을 예표합니다. 이 종말에 요한계시록에서도 엄청난 기근이 이 땅을 휩쓸 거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로 그때가 준비된 요셉이 소명을 발휘하는 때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소명을 발견하여 바로 그때 하나님 나라의 엄청난 부를 요셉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엄청난 경제적인 기근이 이 땅에 온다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데, 그때 부를 요셉이 가지고 있었듯이 요셉은 예수님을 여러 가지로 예표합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한테 그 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 땅에서 요셉을 키워내는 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셉의 소명을 발견하는 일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셉은 교회 밖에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자신을 주께 드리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물질을 맡기면서 이 마지막에 결국 요셉에게 와서 가나안 사람들이, 야곱의 족속들이 살아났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일으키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영육간의 기근이 있다고 성경은 계속해서 약속하고 있고, 7년 환란, 7년간의 큰 요셉의 얘기를 이번에 읽다 보니까요, 7년 풍년이 있었고 7년 흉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7년 환란이 오기 전에 어쩌면 이 땅에 오히려 더 큰 뭐가 경제적으로 더 잘 된다는 얘기가 들릴 수도 있겠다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7년 환란 가운데 요셉에게 물질이 있었듯이 7년 환란 가운데 예수님께 물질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 앞에 잘 붙어있고 예수님 뜻대로 사는 자에게 예수님은 반드시 그 부를 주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하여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요셉을 통해서 잠깐 어떻게 해야 요셉과 같이 이 마지막에 하나님 나라에 더 큰 부요를 경험하면서 오히려 나누고 베풀며 하나님 나라의 필요를 따라서 그 뜻을 감당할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겠는데요. 요셉은 꿈을 가진 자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꿈을 꾸셨습니다. 우리 창세기 37장 7절 9절 보면 그 유명한 요셉의 꿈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모든 12 곡식이 자기한테 절을 하고 또 해와 달과 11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이런 식으로 이 세상의 만민을 구원하는 그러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께 절하는 그런 꿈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꿈도 마찬가지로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경배하고 예수님에게 절하는 하나님 나라의 꿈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 예수님이 다스리는, 예수님께서 왕으로 치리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꿈과 비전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영혼 구원입니다. 지상 대명령입니다. 이것에 대한 꿈을 가진 자가 요셉의 소명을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자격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꿈.
만민구원의 꿈, 더 많은 영혼을 구원하고자 하는 꿈, 지상대명령을 이루고자 하는 꿈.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이 꿈을 주시고 성령께서 오시면 말세에 성령께서 모든 사람에게 이제 임하시는데 그때 임하시면 우리에게 꿈을 주십니다. 그래서 너희 자녀들이 환상을 보고 너희 청년들이 예언을 하고 너희 자녀들이 예언을 하고 너희 청년들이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가 꿈을 꾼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 이렇게 어른들이 <laughs> 나오셨는데 우리들 반드시 성령의 시대에 꿈꾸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4차원의 영성에서도 중요한 게 꿈입니다. 나에게 이러한 꿈이 있다. 이런 꿈을 이루기를 원한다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간절한 꿈. 마지막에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비전. 어떻게 해야 내가 하나님 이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돌아와서 예수님을 왕으로 경배하는 이 하나님 나라의 꿈을 이룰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간절한 소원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한 요셉에게 이 꿈을 주셨을 뿐 아니라 요셉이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그릇으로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연단이라는 과정을 통과시키셨습니다. 그래서 무려 13년간 요셉은 연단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우리 알고 있는 것처럼 남의 집에 노예로도 들어갔고 또 감옥에도 억울하게 갇히기도 하면서 연단, 이 연단은 증명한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거운 것으로 그 동전이 증명됐을 때 그 돈이 진짜 동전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단어로 처음에 이 도키마저 연단이라는 단어가 쓰였던 것처럼 이 연단을 통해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증명하십니다. 이 연단을 통해서 내가 어떤 인격을 가졌는가를 하나님께서 증명해보고 그 통과된 인격을 가진 자들을 이제 요셉으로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요셉의 그 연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그 주시고자 했던 성품들이 세 가지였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겸손입니다. 요셉은 부잣집, 그 당시 야곱이 상당히 부자였는데요. 거기에 굉장히 사랑받는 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교만의 면이 좀 있었겠죠. 그래서 막 형한테 자기 이런 꿈 꿨다고 자랑도 하고 이랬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높이실 수가 없었습니다. 때문에 그를 낮추기를 원하셨어요. 낮추기를. 그래서 남의 집에 노예로도 들어가고 남의 집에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아주 낮추면서 사람들을 낮아져서 서브하는 겸손을 이렇게 그에게 갖기를 원하셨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자를 찾으십니다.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십니다.
우리가 요셉의 소명을 이루기 위해서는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겸손한 인격을 가져야 됩니다. 두 번째, 이 요셉의 인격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 사랑, 더 많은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넓은 그릇을 만들기를 원하셨습니다. 사랑과 용서는 바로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결국 우리가 이런 연단을 통해서 주님과 비슷한 모습으로, 주님을 닮은 모습으로 변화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 예수님의 성품이 겸손과 온유이기 때문에 우리가 겸손과 온유를 이렇게 배워가야 됩니다. 그래서 겸손, 그다음에 온유, 사랑과 용서. 대표적인 사랑과 용서는 하나님의 성품이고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Merciful, 우리 하나님의 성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점점 닮아간다는 것은 인격 가운데 더 merciful, 더 사랑이 많아지고 더 자비로워지고 더 자비로워지고. 제가 저기 며칠 전에 눈 속에 갇히면서 밤에 계속 주님 앞에 기도하고 그러고 있는데 계속 기도, 하나님 저에게 더 주님을 닮은 사랑을 부어달라고, 주님처럼 모든 사람들을 merciful하게 바라보면서 그 기도를 막 하면서 이제 주님께서 말씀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데 주님께서는 그렇게 말씀, 내가 너를 사랑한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깨달은 건 주님의 사랑을 풍성하게 받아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구나, 그걸 깨달았는데요. Anyway, 사랑과 용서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님을 닮은 모습으로 증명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요셉은 자기를 죽이려고 했고 또 자기를 남의 나라 노예로 팔아버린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그 형들을 용서합니다. 얼마나 놀라운 용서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창세기 45장 1절 2절 말씀처럼 그 요셉이 형들을 보고 자기 마음에 다시 그 형제로의 정이 막 올라나와서 2절 요셉이 얼마나 큰 소리로 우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형, 나는 요셉이라 그러면서 그 요셉은 형들에 대한 사랑과 그 애정을 억제하지 못해서 큰 소리로 우는 모습, 미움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동기간 형제 사랑만 남아있는 이 관대한 마음, 어떤 사람 같았으면 꼭 쳐다보기도 싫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나중에 이렇게 말하잖아요. 오늘 본문이죠. 창세기 50장 17절부터 21절. 내 형들이 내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셨나니 당신 아버지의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더라. 요셉의 형들이 와서 요셉한테 우리를 용서해달라고 하니까 이제 야곱이 살아있을 때는 해코지 못하지만 아버지 야곱이 돌아가셨으니까 우리들을 해코지 할 거라고 지레 겁을 먹었던 요셉의 형들이 이렇게 간청하니까 그 이야기를 요셉이 우는 거예요. 내가 당신들을 얼마나 아끼는 사랑하는데 세상에 그런 걱정을 할 수가 있냐고 하면서 기가 막혀서 우는 겁니다. 요셉이 그들의 말을 들을 때 울었더라.
들었더라. 그러면서 요셉이 그들에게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이게 요셉의 인격입니다. 요셉의 사랑과 용서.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겸손의 성품, 사랑의 성품, 그다음에 거룩. 요셉은 물론 거룩에 통과했죠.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했지만 뿌리치고 모함을 받을 정도로 단호히 뿌리치고 도망을 갔습니다. 이처럼 거룩하고 정결한 인격으로 증명됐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셉의 겸손을 보았습니다. 요셉이 남들을 용서하고 그 큰 그 자비, 사랑과 자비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요셉의 거룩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를 높이십니다. 엄청나게 그를 사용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더라. 창세기 39장 보면 요셉이 보디발 집에 노예로 있든지 감옥에 있든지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음에 요셉이 형통하였더라 라는 말씀이 반복되어 나옵니다. 즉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했다는 것은요, 요셉이 하나님을 결사적으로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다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시죠. 지금도 하나님 여기 우리와 함께 계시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함께하시고 어떤 사람한테는 함께하지 못하는데 그 차이는 뭐냐면 어떤 사람은 간절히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함께하실 뿐이 없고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관심이 없고 하나님을 셧다운하기 때문에 함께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때문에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했다는 것은 범사에 요셉이 간절히 하나님을 의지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요셉이 간절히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점점 하나님을 닮은 성품을 주셨어요. 성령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령이 우리에게 없는 새로운 성품의 열매를 맺어주셔서 이렇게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절제 이런 성품을 주셔서 오늘 요셉처럼 겸손하고 남들을 사랑하고 화평을 추구하고 그리고 거룩한 인격으로 단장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격을 단장시켜 갈 때 하나님은 드디어 요셉을 때가 되매 끌어내셨습니다. 감옥에서 끌어내셨습니다. 죽은 줄 알았던 그의 꿈을 부활시키셨습니다. 어둡고 춥고 외로운 감옥과 같은 이 갑갑한 시간이 영원히 지속될 줄 알았더니 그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겸손과 그 사랑과 그 거룩으로 무장되었을 때 하나님은 이제 그를 끌어내셔서 결국 이 땅에 국무총리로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기근과 그 어두움 가운데 구해내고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는 소명을 그로 하여금 감당하게 했습니다. 그것이 요셉의 소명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것, 만민의 생명을 구원하는 것이 요셉의 소명이었습니다. 이 성경이 요셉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창세기 49장 창세기 오늘 49장 요셉에 대한 야곱의 예언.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22절부터 보니까요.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요셉의 가지는 무성한 가지가 돼서 담을 넘었습니다. 요셉의 영향력이 그 가나안 자기 야곱의 아버지를 넘어서 애굽 온 세상에 미쳤고 가나안 전 지역에 미쳤습니다. 이처럼 우리의 영향력이 우리의 지경을 점점 넘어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빛이 되면 빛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둬서 산 아래 모든 동네를 비추게 한다고 그렇게 얘기하기 때문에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그 빛 가운데 들어올 수 있도록 영향력을 넓혀 가십니다. 그래서 요셉의 가지는 무성한 가지로 담을 넘었습니다. 또한 요셉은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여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이라. 그래서 요셉의 활은 굳세고 그의 팔이 힘이 있었습니다. 그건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손이 요셉의 손을 꼭 붙잡고 있어서 아무리 그를 죽이려고 했고 형들이 그를 죽이려고 했고 또 감옥에서 그를 매장시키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손이 요셉의 팔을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다 이기고 또 이겼습니다. 그의 팔이 힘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사람들이 그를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지만 요셉이 승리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셉의 소명을 가진 자는 승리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렇게 다 눈을 이기고 여기 몇 분이 오셨습니까? <laughs> 일곱, 여덟, 일곱 분이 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또 방송까지 내보낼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우리가 violent spirit을 가지고 폭력적인 기도를 해야 된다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번에 40일 기도는 어찌하든지 하나님 앞에 다 성전에서 올려주겠다는 우리가 결단을 하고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사모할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서 집에서든 교회에서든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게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우리는 승리하는 삶을 살아갑니다. 요셉의 소명을 가진 자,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쓰실 자에게는 이 승리의 DNA를 주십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DNA가 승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를 꽉 붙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을 이기고 또 하나님의 뜻이라면 무엇이든지 정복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요셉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는 복과 태의 복이라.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도와주셨기 때문에 위로 하늘의 복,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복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과 교통하는 게 아주 신령해졌어요. 요셉은 막 꿈도 다 해석하고 그럴 정도로 하나님과 깊은 교통을 하는 영적인 충만함이 그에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아래로 깊은 샘의 복은 은혜의 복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가 막 은혜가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업의 복이죠. 깊은 샘의 복은 산업. 그 당시 샘은 산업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산업의 복을 주셨고요. 그다음에 자녀의 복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젖먹이는 뭔가 태복, 영적인 자녀든지 뭐 육적인 자녀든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녀의 복을 주셨는데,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coughs> 돌아오리로다. 하나님께서 모든 복의 복을 더하여 주셨습니다. 실질적으로 요셉의 라이프는 이 모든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마지막 7년 환란과 같은 그렇게 큰 기근이 올 때, 그래서 이 요셉의 라이프가 요한계시록의 7년 환란 때 마지막에 그 적그리스도가 짐승의 표를 가지고 왕창 경제적인 압박을 할 때하고 너무나 비슷한 그런 인사이트를 우리에게 제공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반드시 하나님은 요셉에게 큰 물질을 맡겼듯이 예수 믿는 자들에게 엄청난 물질을 맡기는 때가 온다는 거야. 반드시 온다는 거야. 그때 구원받은 자를 은밀히 먹이고, 지금도 아프가니스탄의 NEI에 우리 권수영 장로님의 걸 통해서 지하교회 성도들을 공급한다는 그런 이야기를 우리가 듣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그런 때가 오는데, 이런 요셉과 같이 쓰임받기로 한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엄청난 기근이 올 때가 바로 요셉의 소명을 가진 자에게는 큰 형통의 때입니다. 엄청난 공황이 왔을 때 오히려 하나님을 잘 믿고 있는 자들에게는 큰 기회가 된다는 것입니다. 세계적 경제공황은 절호의 찬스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한 큰 형통의 계기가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자녀들 중에 이 요셉처럼 이렇게 큰 부를 가지고 마지막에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킬 그런 자들을 지금 저는 준비하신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 우리 다 2세들을 다 키우고 있는 우리 분들인데요. 걔네들을 여러분들이 잘 키워야 됩니다. 걔네들이 나중에 요셉처럼 엄청난 부를 가지고 하나님의 놀라운 사명을 감당하게 될 그러한 아이들로 지금 자라나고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경제 원리를 따라 살아야 됩니다. 이 요셉은 철저하게 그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갔던 인물이었잖아요. 그래서 주라 줄 것이니 후이되어 흔들어 누르고 넘치도록 하여 안겨주리라.
주기를 기뻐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안겨주시. 없어도 자꾸 주기를 원하는 사람, 막 자꾸 주기를 원하는 사람, 주라 그러면 흔들어 누르고 넘쳐 안겨주라. 그래서 아이들에게 자꾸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을 훈련시켜야 돼요. 그걸 어린 아이들로부터 늘 하나님께 드리고 사람들에게 구제하고 이렇게 자꾸 주기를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이제 요셉과 같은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럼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고 하십니다. 신명기 8장 17절 18절에도 하나님께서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십니다. 재물 얻을 능력을 마귀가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십니다. 우리는 아브라함의 언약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언약은 영토와 사람과 주권입니다. 영토를 얻고 사람을 얻고 예수 그리스도의 뜻대로 다스릴 수 있는 영적인 권위와 권세를 얻는 이것이 아브라함의 후손들 된 크리스찬들의 주어진 삶의 특권입니다. 때문에 우리가 오직 하나님 눈에 합당하기만 한다면 요셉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겸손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사랑의 그릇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거룩하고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간절한 꿈을 가지고 하나님 나라의 경제 원리를 따라 주고 또 베풀기를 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면 이 요셉의 라이프는 반드시 마지막에 수많은 요셉들을 통하여 이루어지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기근이 온다고 예언된 이 요한계시록의 그때 오히려 그때 잘 믿는 요셉과 같이 준비된 자는 큰 기회가 되어서 물질이 다 그들에게 이제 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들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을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를 뜻을 이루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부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요셉의 비전을 가지시고 또 여러분의 자녀들이 이 요셉의 비전을 가지고 요셉과 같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도 꿈을 갖고 그들에게도 꿈을 주시면서 부지런히 요셉을 키워낼 수 있는 generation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